아, 메탈에 정확하게. 아, 방어다. 알방, 알방. 와, 첫 수로 알방어였습니다. 알방어. 방어가 올라오네요. 방어 한 35 정도 되겠네요. 방어 이쁘죠? 알방어. 자, 스푼 메탈에 나왔습니다. 스푼 메탈에. 인사도 하기 전에 물 적신다고 한번 던졌는데 그냥 나와버리네요. 자, 보내주겠습니다.
Fishing, that's my mission. No stress, no mess, just intuition. Gone fishing, reel in ambition. The water talks in ripples.
안녕하세요, 메가리조사입니다. 오늘은 아주 기본적인 루어의 아주 기초죠. 스푼 루어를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출조했습니다. 아주 기본인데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특히 초보자분들한테 아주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한번 써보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계속 쓰셔도 됩니다. 한 번쯤은 써보시는 거, 루어를 하면서 한 번쯤은 다 써보셨을 거예요. 스푼, 곰보 스푼이라고 그러고, 얘 같은 경우에는 곰보 스푼이라고 그럽니다. 일반 스푼은 이렇게 만들만들하게 반짝반짝거립니다. 이 스푼으로 루어를 해서 고기를 낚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푼 메탈에 바로 반응이 오는 게 알방어가 바로 반응이 오네요. 참 희한합니다. 자, 이제 다른 거 필요 없이 릴링만. 스푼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분들도 하시기 쉬운 게 이제 다른 액션들보다는 릴링의 액션이 제일 강하거든요. 릴링과 폴링 그 두 개만 있어도 웬만한 이제 대상어종을 꼬시는 데는 딱 안성맞춤이니까 한번 입문자분들한테는 이게 더 쉬울 수도 있어요. 특히 이제 시즌 때 같은 경우에는 폴링은 조금만 시켜주고 상층에서 띄워 가지고 바로 이제 리트리브, 빠른 리트리브에 달려오는 애들도 있거든요. 그런 애들을 이제 노리는 것도 상당히 재밌거든요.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재밌어요. 지금 같은 시기에 잘 안 문다 그럴 때는 또 어필력이 대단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반짝반짝거리면서 달려오는 게 상당히 매력적으로 달려오거든요. 그래서 어필력도 좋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좀 쓰기는 하거든요. 가격도 저렴하고 초보자분들한테는 이제 액션 넣기도 쉽고, 그래서 뭐 한 번쯤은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이 700원 안쪽이거든요. 600 몇십 원, 600 몇십 원 정도 하니까 700원 안 하니까 한번 사셔가지고 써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수심이 깊은 쪽보다는 수심이 낮은 쪽에서 릴링으로 오는 그 이제 액션이 더 좋거든요. 그러니까 왔다 왔어요. 그러니까 릴링 자체가 억수로 얘가 좀 빨리 빨리 캐치를 해요. 이번에는 메퉁이네. 메퉁이. 바닥 찍고 바로 릴링에 메퉁이 없네요. 자, 또 시작인가요? 매형의 또 습격인가요? 바닥 찍고 릴링 하면은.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찍기 전에 폴링 자체가 낙엽처럼 이렇게 떨어져요. 그러니까 규칙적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고 살랑살랑 떨어지다가 쑥 치다가 떨어지다가 말다가 막 이런 식으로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액션 자체가 조금 자유분방해요. 그래서 어필력이 대단히 좋습니다. 생각 외로 이제 단순하면서도 좋은 게 스푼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고기랑 많이 닮고 고기랑 이제 비슷한 메탈들이 조금 더 어필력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좀 많이 쓰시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제 초보자분들께서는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요. 뺑글뺑글 돌고 액션 자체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회전력도 좋고 폴링력도 좋고, 여기 보시면은 바람에도 이렇게 바람개비처럼 이렇게 달리거든요. 그러니까 막 릴링을 하게 되면은 회전을 막 하면서 진동도 일으키고 반짝이는 것도 많이 반짝이면서 달려옵니다. 그래서 어필력이 좋은 것 같아요. 단점이 하나 있다면은 바람이 불거나 이런 때 얘가 비거리가 별로 안 좋아요. 최고 그램수가 이제 높은 것도 있기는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25g에서 30g을 주로 쓰거든요. 비거리가 상당히 안 좋아요. 바람, 특히 바람의 비거리가 아주 안 좋습니다. 또 입질 또 왔어요. 따라와서 딱 무는. 아, 이것도 메퉁이가 상층까지 따라와갖고 그냥 물어버려요. 메퉁이가 엄청 많네. 단점이 있다면은 이게 트리플 훅이라서 걸리면은 되게 잘 걸리는데 이제 풀어줄 때 방생할 때가 좀 문제긴 합니다. 근데 어필력이 굉장히 좋다 보니까 이 바닥고기들 이런 애들도 막 따라와 가지고 물어요. 정말 빨리 따라오거든요. <clears throat> 또 메퉁이인 것 같은데 이것도. 이 바닥만 찍으면 메퉁이네. 바닥만 찍으면 메퉁이다. 아, 빠진 것 같아. 빠진 것 같아. 한 번쯤은 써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예, 초보자분들, 뭐 고수분들이야 액션을 넣기가 이제 쉬우니까 액션을 넣고 jerking, shocking, 뭐 Long jerking, slow jerking 뭐 전부 다 넣을 수가 있으니까 뭐 뚱뚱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다양하게 쓸 수 있지만, 이제 초보자분들께서는 아무래도 액션 엮기가 좀 힘들어 할 거거든요. 제일 처음에 하기에는 go and stop, reeling하고 스탑, 릴링하고 스탑을 가르쳐 주시는데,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액션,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이브랑 농어의 바이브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이브가 다다다다 떨고 오지 않습니까? 그거랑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얘는 돌아서 물살을 일으키면서 오기 때문에 삼치를 노리신다 그러면은 삼치 같은 경우에는 빠른 릴링에 반응을 하니까 빨리 감아주시고, 농어나 아니면은 밑에 바닷고기를 노린다 그러면은 천천히 감다가 스탑 해주고, 천천히 감다가 스탑 해주고, 이걸 반복적으로 하시면 되고요. 아, 왔다. 아, 입만 보고, 우와. 크다. 입만 크다. 어싸. 아, 제발 제발 들리지 마라. 메퉁이, 메퉁이. 와, 메퉁이 몸뚱아리 걸렸다. 와, 하, 몸뚱아리, 몸뚱아리, 메퉁이. <laughs> 메퉁이 보이십니까? 메퉁이. 와, 그러니까 이 꼬리에 걸려 놓으니까 와, 메퉁이가 이렇게 커. 우와, 아, 메퉁이 장난 아니다. 메퉁이. 아, 사이즈 큰 놈인 줄 알았다. 첫 맛은 오졌네. 참, 이거 같은 경우에는 버트 캐스팅보다는 조금 짧게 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이게 무게 자체가 무거운 게 아니고 작은 데다가 바람의 영향도 많이 받고 이러기 때문에 대탄성으로 빠르게 쳐가지고 빠르게 날리는 게 제일 우선이에요. 와, 메퉁이 받친 것 같은데? 그냥 릴링만 하면은 바로 메퉁이가 바로 그냥 덤벼버리는데. 빠른 리트리브에 일단 반응이 오면은 얘도 터는 게 메퉁이 같다. 또 메퉁이를 전부 다 놔주면은 메퉁이인 것 같아. 놔주면은 메퉁이. 아, 이 꺼는 거 봐. 메퉁이인가 또. 메퉁이, 메퉁이. 메퉁이가 와, 진짜 많다. 메퉁이 받치는 메퉁이 봐. 예, 메퉁이. 싸고 유혹도 하기 쉽고 초보자분들한테 간단하고 다른 액션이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던지고 감고 던지고 감고, 제일 단순한 그런 게임. 첫 번째 방법, 딱 바닥을 찍고 계속 감아 주시면 돼요. 일정한 속도로 계속 감아 주시면 돼요. 최대한 수면에 가깝게.
대고 감아 주시는 거. 두 번째 방법, 똑같이 릴링은 똑같아요. 릴링은 똑같은데 이제 한번 폴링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돌리다가 3초 뒤에 폴링을 시켜줘요. 한번 쉬었다가 다시 하나, 둘, 셋. 그리고 폴링 하나, 둘, 셋. Retrieve, falling, retrieve, falling. 이걸 반복해 주시면은 또 따라와서 잠깐 이제 폴링 시킬 때 물때가 있거든요. 그때를 또 노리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한 50? 안 되겠다. 한 45에서 50 정도 되겠네. 우와, 한 마리 했네. 메퉁이 같은데. 비닐. 아, 메퉁이. 메퉁이 몸빵샷. 진짜 멀리서 문다. 또 메퉁이인 것 같은데. 또 메퉁이인 것 같아. 메퉁이네요. 메퉁이 조사 되겠다. 메퉁이 조사. 와, 메퉁이 진짜 장난 아니다. 자, 오늘은 스푼으로 하루를 보내봤습니다. 역시 스푼 초보자분들한테 쓸만한 아이템입니다. 한번 가격이 저렴하니까 사셔가지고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한번 해보세요. 재밌습니다. 생각 외로 잘 물 거니까요. 추천만 할 뿐이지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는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와, 참돔이 올라왔습니다. 참돔. 참돔이 35 정도 되겠네. 아, 메탈에 정확하게 도감 추가입니다.